생일 선물 너무 늦어서 미안해. 술주정도 미안하고. 밴댕이 소갈딱지.
지루해 널 기다리는 건 시계 주침 소리만 들려와. 어서 내 눈앞에 있어줘. 귀찮아질 때까지 말이야. 하루 종일 아무 일도 손에 잡히질 않아요 baby. 내 눈이 이상해진 건지 아른거려 baby. 수많은 사람들 중에 그대만 보여. 'Cause you're my love, my baby. 내 가슴이 먼저 그대에게 말해요. 'Cause you're my destiny.
정신 좀 차렸냐, 이 주정뱅이야?
그래도 우리가 들었던
내가 너 때문에 동네 창피해서 이사를 가던지 해야지.
노래가 귓가에 맴돌아.
미안.
너의 손 잡고서 거닐던
정신 좀 차린 것 같은데 내가 화를 풀어줘야 되나?
그 밤이 자꾸만 생각이 나.
화 풀 거야?
오늘보다 내일은 더 좋아질 거야. My love, my destiny.
밥은 먹었어?
유난히 더 오늘따라 설레이네요.
어, 그래 그래. 늦게까지 고생들 많네.
영재야, 내가 바로 전화할게.
우리 온 팀장.
네.
어, 그래.
오늘보다 내일은 더 좋아질 거야.